세상에는 실패가 성공을 만드는 역설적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한 번의 실패로 포기했다면 절대 이루지 못했을 거대한 성공의 이야기 말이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사십사 년간 계속된 끝없는 전쟁에 대한 것입니다. 초원에서 시작된 작은 부족이었던 몽골족이 어떻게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는지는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죠. 칭기즈칸이 세상을 떠난 천이백이십칠 년 이후에도 몽골 제국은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강해진 나머지 이제 정복할 만한 곳을 찾기 어려워졌다는 점이었어요. 그러던 중 몽골 제국의 지배자들이 주목한 곳이 있었으니 바로 중국 남부에 자리 잡은 남송이라는 나라였습니다. 남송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 중 하나였어요. 엄청난 인구의 풍부한 자원, 그리고 고도로 발달된 문명을 자랑하는 나라였죠. 이 나라를 손에 넣는다면 몽골 제국은 명실상부한 세계 최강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고타이칸은 천이백삼십오 년 남송 침공을 결정했죠. 그런데 이때만 해도 몽골군은 이 전쟁이 사십사 년간이나 계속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첫 번째 침공은 처음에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했어요. 몽골군은 파죽지세로 남송의 여러 성들을 점령해 나갔죠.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맹공이라는 남송의 장수였어요. 이 사람이 정말 대단한 전략가였는데 몽골군이 점령했던 양양성을 되찾아버렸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야전에서도 몽골군을 물리쳤다는 점이에요. 그때까지 거의 무적이었던 몽골군에게는 충격적인 경험이었죠. 몽골군 지휘부는 당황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저항을 받아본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오고타이 칸은 유럽 정복에 신경 쓰느라 집중하지 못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운명은 참 아이러니합니다. 바로 그때 오고타이 칸이 병으로 세상을 떠나버린 거예요. 천이백사십일 년의 일이었습니다. 몽골의 관습에 따라 모든 원정군은 새로운 칸을 뽑기 위해 본국으로 돌아가야 했죠. 이렇게 첫 번째 침공은 허무하게 끝났지만 남송에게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벌어질 더 큰 재앙의 전조에 불과했거든요. 몽케칸이 새로운 지배자가 되자 그는 즉시 남송 정복을 재개했습니다. 천이백오십일 년에 시작된 두 번째 침공이었어요. 이번에는 몽케칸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나섰죠. 몽케칸의 군대는 처음에는 승승장구했습니다. 많은 남송의 성들이 몽골군의 위세에 눌려 항복했어요. 몽케칸도 자신만만했죠. 역시 직접 와야 제대로 되는구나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현재의 충칭시 지역에 있던 조성이라는 곳에서 또다시 예상치 못한 저항에 부딪혔어요. 조성의 십만 주민들은 정말 놀라운 단합력을 보여줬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되어 몽골군에 맞서 싸웠어요.
몽케칸은 처음에는 우습게 봤죠. 이런 작은 성 하나 정도야 우리 공성병기로 금세 부숴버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실제로 몽골의 공성병기는 유럽에서부터 아시아까지 수많은 성곽을 무너뜨린 무서운 무기였거든요. 그런데 오 개월이 지나도 조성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성벽이 부서지면 밤새 고쳐놓고 몽골군이 성 안에 들어가려 하면 주민들이 목숨을 걸고 저항했어요. 몽케칸은 결국 다른 방법을 선택했죠. 굶어 죽게 만들자는 전략이었습니다. 조성으로 통하는 모든 길을 차단하고 보급을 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몽케칸이 놓친 게 있었어요. 조성 안에는 이미 엄청난 양의 식량이 비축되어 있었던 겁니다. 조성의 수비대는 오히려 몽골군을 조롱하기까지 했어요. 성 밖으로 생선과 밀가루를 던지면서 어디 한번 굶겨보시지, 우리는 얼마든지 버틸 수 있다고 놀려댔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자 오히려 몽골군이 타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중국 남부 지역에는 각종 풍토병이 만연해 있었는데 수많은 군사들이 한 곳에 모여 있으니 전염병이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설상가상으로 천이백오십구 년에는 몽케 칸마저 이 전염병으로 사망해버렸습니다. 또다시 몽골군은 본국으로 철수해야 했죠. 두 번째 침공도 실패로 끝난 것입니다. 이 패배는 몽골 제국에게 엄청난 타격이었어요. 몽케 칸의 죽음으로 전 세계에 퍼져 있던 몽골군들이 모두 본국으로 돌아와야 했거든요. 더 심각한 문제는 몽골 제국 내부에서 권력 다툼이 벌어진 점이었어요. 아리크 부카와 쿠빌라이가 각자 칸이라고 주장하며 내전이 시작된 거죠. 다행히 이 혼란은 사 년 만에 끝났습니다. 쿠빌라이가 아리크 부카를 물리치고 몽골 제국을 다시 통합한 거예요. 쿠빌라이 칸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당연히 남송 정복이었죠. 우리 제국의 서진을 막고 내전의 빌미를 제공한 남송을 이번에는 완전히 지워버리겠다는 각오로 천이백육십오 년 세 번째 침공을 시작했습니다. 남송 사람들은 또다시 자신만만했어요. 우리는 이미 두 번이나 막아냈으니 이번에도 똑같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쿠빌라이 칸의 침공은 규모부터가 달랐어요. 무려 오십만 대군을 동원한 것입니다. 이는 몽골 제국이 유럽을 침공할 때와 맞먹는 규모였죠. 오로지 남송 하나만을 위해 이만큼의 병력을 투입한 겁니다. 쿠빌라이 칸은 이전의 실패를 교훈 삼아 완전히 새로운 전략을 사용했어요. 지난번에는 여러 곳으로 병력을 분산시켜서 타격이 분산됐다고 판단했거든요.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한 지점에 모든 전력을 집중해서 확실히 무너뜨리겠다는 생각이었죠. 그가 선택한 목표는 바로 양양성이었습니다. 양양성은 남송의 핵심 요충지였어요. 이곳만 함락시키면 남송의 수도로 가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되거든요. 양양성의 함락은 남송의 멸망과 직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남송도 당연히 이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양양성의 방어를 어느 때보다 강화한 상태였습니다. 양양성에 도착한 몽골군도 그 견고함에 놀랐어요. 그런데 몽골군의 행동이 예상과 달랐습니다. 양양성을 직접 공격하는 대신 주변의 남송군부터 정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주변을 정리한 후에는 갑자기 토목공사를 시작했어요. 양양성을 완전히 둘러싸는 새로운 성을 건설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른바 환성 전술이었죠. 양양성을 포위하는 성을 쌓아서 외부와 완전히 차단해버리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 양양성의 수비군들은 당연히 이를 저지하려 했어요. 성문을 열고 나가서 몽골군을 공격했지만 오십만에 달하는 몽골군은 이를 번번이 물리쳤습니다. 결국 남송군은 자신들을 둘러싸는 포위망이 완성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시간이 지나자 양양성은 총 길이 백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포위망으로 완전히 덮여버렸습니다. 쿠빌라이 칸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양양성 근처를 흐르는 강까지 봉쇄하기 위해 함대까지 건설했습니다. 육로와 수로를 모두 차단해버린 거죠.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남송 조정에서는 급히 구원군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몇 차례 시도에도 몽골군의 방어선을 뚫을 수 없었어요. 몽골의 수군까지 강력해서 남송의 지원 함대를 완전히 괴멸시켜버렸습니다. 오만 군대를 보내도 몽골군은 모두 격파해버렸어요. 결국 남송은 군사 지원을 포기하고 대신 식량 공급이라도 시도해봤지만 몽골군은 이마저도 차단해버렸습니다. 양양성은 이제 정말로 모든 지원이 끊어진 상태가 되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런 상황에서도 양양성이 무려 육 년간이나 버텨낸 것입니다. 성 안에 비축된 물자가 워낙 많았던 덕분이었죠. 몽골군도 이를 각오하고 끈질기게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양양성의 물자는 점점 고갈되어 갔어요. 설상가상으로 포위 오 년차에 양양성 맞은편의 번성마저 함락되었습니다. 번성은 양양성과 함께 방어해오던 중요한 거점이었는데 그곳이 무너지자 양양성에는 절망만이 남게 되었죠. 그럼에도 양양성은 일 년을 더 버텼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말 한계에 달했어요. 몽골군은 이슬람에서 가져온 신형 공성병기로 성벽을 마구 두들겨댔고 성안의 남송군은 절망 상태에 빠져버렸습니다. 이때 몽골군은 교묘한 회유작전을 시작했어요. 힘들게 싸워봤자 소용없으니 우리가 대접 잘 해줄 테니까 항복하고 편하게 가자는 식으로 유혹한 거죠. 결국 많은 남송군이 이 유혹에 넘어가 몽골 편으로 투항했습니다. 남송군의 사기는 완전히 바닥에 떨어졌어요. 양양성은 마지막 순간까지 저항해봤지만 이미 승부는 결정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양양성의 수비대장 여문환은 천이백칠십삼 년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항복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쿠빌라이 칸이 육 년간 버틴 여문환의 능력을 인정해서 그를 요직에 등용했다는 점입니다. 양양성이 함락되자 몽골군 앞에는 더 이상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광활한 평야가 펼쳐져 있었고 쿠빌라이 칸은 드디어 그동안 참고 있던 군사들을 풀어놓았어요. 몽골의 명장 바얀이 이끄는 이십만 대군은 파죽지세로 진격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남송군을 괴멸시켰어요. 몽골군은 양쯔강까지 치고 내려왔죠.
남송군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습니다. 양쯔강까지 밀리면 정말 끝장이라는 절박감으로 수군을 동원해서 마지막 힘을 쥐어짜냈어요. 그렇게 남송 수군은 최후의 역량을 동원해 대규모 반격을 시도했어요. 하지만 몽골군의 압도적인 실력 앞에서 산산이 부서질 뿐이었습니다. 바야는 기습전술로 남송군을 완전히 괴멸시켜버렸어요. 남송의 희망은 사라졌고 재상 가사도가 십삼만 대군을 긁어모아 마지막 발악을 해봤지만 몽골 기병 앞에서 추풍낙엽처럼 쓰러질 뿐이었습니다. 이제 몽골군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몽골군은 파죽지세로 수도까지 진격했고 남송 황제는 천이백칠십육 년 결국 스스로 성문을 열고 항복했습니다. 이로써 남송은 공식적으로 멸망 수순을 밟게 되었죠. 하지만 마지막까지 저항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남송의 충신들은 망명 정부를 세우고 남쪽으로 도망쳐서 황족 중 한 명을 황제로 옹립했어요. 몽골군은 저들의 마지막 발악이라며 송나라를 오늘로 완전히 사라지게 하겠다는 각오로 최후의 일격을 가했습니다. 대형 선박 이천 척을 동원한 대규모 해전이 벌어졌어요. 치열한 접전 끝에 승자는 역시 몽골군이었습니다. 몽골의 또 다른 명장 장원범의 지휘 아래 남송의 망명정부는 완전히 무너져버렸어요. 이들의 최후는 정말 비장했습니다. 남송의 충신 육수부는 마지막 순간까지 어린 황제에게 학문을 가르치다가 전투에서 패하자 어린 황제와 함께 바다에 몸을 던져 자결했어요. 황제의 어머니 양태후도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지휘관 장세걸은 폭풍으로 인해 함대와 함께 바닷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남송의 황제, 재상, 대장군이 모두 목숨을 잃었고 천이백칠십구 년 남송은 완전히 멸망했어요. 사십사 년간 이어진 전투 끝에 몽골 제국은 역사상 처음으로 순수 이민족 혈통으로서 중국 전체를 정복한 왕조가 되었던 것입니다. 끝까지 저항한 나라도 드문데 남송의 최후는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천하의 몽골 제국을 상대로 이 정도로 싸운 국가는 거의 없었거든요. 항복 권유에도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맞서 싸우다가 황제와 태후 그리고 수뇌부가 모두 죽음을 택했으니까요. 문치주의를 표방했던 남송의 최후가 가장 무사다웠다는 것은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중원 정복을 완료한 쿠빌라이 칸은 몽골 제국의 절정기를 이끌었습니다. 이제 중국을 장악한 몽골 제국은 원나라를 완전히 확립하게 되었고 구십팔 년간 이어지며 동아시아를 호령하게 되었습니다.